지난달 유네스코 본부의 회의장에서 한 소녀의 연설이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오백 년 전 세종대왕이 창조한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한 나라의 영혼 그리고 기적 같은 선물이었습니다. 삼 년 전만 해도 우리 부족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고립된 곳에 머물러 있었기에 마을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조차 쓸 줄 몰랐고 전통의 소중한 지혜는 하루가 다르게 사라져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연설을 마친 소녀의 이름은 아리사 아리사 테페는 에티오피아 북부 하이마르 지역의 외진 바루마르 마을 출신으로 올해 아디스 아바바 의과대학에 합격하며 마을의 새로운 희망이 되었습니다. 놀라운 건 그녀의 마을이 문맹 퇴치의 대표적 성공 사례가 되었다는 점입니다. 구십팔 퍼센트 달하던 문맹률이 이 년 만에 삼십 퍼센트대로 급감했고 마을의 전통 의술은 세계 의료계가 주목하는 연구 대상이 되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기적 같은 변화가 가능했던 걸까요? 그 해답은 바로 세종대왕의 한글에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위대한 문자가 에티오피아의 외딴 마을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내고 있었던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자랑 한글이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간 놀라운 이야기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한글의 위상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릴게요. 자, 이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에티오피아 하이마르 지역 바루마르 마을의 아리사 테페입니다. 올해 십구 세가 된 저는 우리 마을 역사상 처음으로 아디스 아바바 의과대학에 입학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불과 삼 년 전만 해도 제 이름조차 제대로 쓸 줄 몰랐습니다. 우리 마을은 에티오피아 북부 하이마르 호수 근처의 외딴 지역으로 전기도 들지 않고 주민의 구십팔 퍼센트가 문자를 읽지 못하는 곳이었습니다. 특히 여성들은 시장에서 가격표를 확인할 방법이 없어 고통받았고 계약서를 읽지 못해 사기를 당하는 일이 빈번했습니다. 가장 아픈 것은 우리의 전통 지식이 서서히 잊혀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할머니는 마을 최고의 전통 의사로 수백 가지 약초의 효능과 동물들의 병을 치료할 비법을 알고 계셨습니다.
이 나무 껍질은 말라리아에 좋지만 부적절한 사용은 위험하니 정확한 용량과 사용법을 지켜야 해요.
할머니의 말씀 속에는 그동안 지켜온 지혜와 지식이 사라질까봐 아쉬워하는 목소리가 묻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어와 스와힐리어를 배우려 애썼지만 우리 고유의 발음과 뉘앙스를 제대로 전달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동시에 조상들이 수천 년간 쌓아온 기상 예측 지식, 즉 특정 새가 날아오고 바람의 방향과 구름의 모양을 통해 계절의 변화를 읽어내던 지혜 역시 서서히 묻혀가고 있었습니다. 매일 밤 족장님은 걱정에 잠 못 이루며 만약 우리의 전통이 사라진다면 미래는 과연 어떠할까? 라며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청년들은 하나둘씩 도시로 떠나갔고 특히 여자아이들은 열 살이 되면 학교를 그만두고 집안일에 시달려 꿈이라는 단어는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 진료소에서 약초를 정리하던 중 이모께서 제게
네가 약초를 참 빨리 배우는구나. 언젠가 네가 의사가 된다면 이 마을은 완전히 달라질 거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 마을에서 글을 읽을 수 없는 상황에서 의사라는 꿈은 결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뜻밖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한국에서 의료봉사단이 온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여러 차례 해외 의료진들이 방문했지만 우리 마을의 근본적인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아 큰 기대를 품지 않았던 순간 운명의 실마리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진료소에서 모여있던 사람들 사이로 의사 선생님이 할머니께 약 처방과 복용법을 자세히 설명하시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때 할머니는 눈물에 젖어 글을 몰라 이 약을 어떻게 먹어야 할지 전혀 감을 잡지 못하겠소. 제 손녀가 대신 읽어준다면 좋겠지만 그럴 수 없는 현실이 안타까워라고 토로하셨습니다. 그날 밤 한국인 의료진은 깊은 고민 끝에 회의를 열었고 다음날 마을 회관에서 미나 레 선생님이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주셨습니다.
한국에서도 예전에는 문자를 모르는 백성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세종대왕님께서 한글을 창조하시면서 문맹을 극복할 수 있었죠. 여러분의 언어도 한글로 기록할 수 있습니다. 한번 도전해보세요.
처음엔 의구심이 가득했지만 한국인 선생님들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마을 어르신들과 함께 우리말의 소리와 뉘앙스를 하나하나 기록하고 연구하던 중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우리의 언어에는 영어와 스와힐리어로는 담아낼 수 없는 고유의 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한글은 그런 섬세한 소리들까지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들은 자음과 모음을 차근차근 가르치며 한글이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문자체계임을 입증해 주셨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우리 할머니께서 처음으로 엘레나라는 이름을 한글로 쓰신 날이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연필을 쥐고 삼십 분 넘게 애쓴 끝에 할머니는 마침내 자신만의 이름을 한글로 완성하셨고 그 감격의 눈물은 온 교실에 퍼졌습니다. 마을 사람들 모두가 한 줄기 희망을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한글 수업이 처음 시작되는 날 마을 회관은 어린아이부터 팔십 세 이상의 어르신까지 모두가 모여 열광의 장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정말 글을 배울 수 있을까? 여자들까지 배워서 무슨 소용이 있겠소? 라는 반대의 목소리도 들렸지만 한국인 선생님들은 한글은 여러분의 언어를 지켜줄 소중한 도구입니다. 라며 굳건한 믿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우리는 먼저 우리 고유의 소리를 기록하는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매일 밤 어르신들과 모여 전통 이야기를 한글로 받아 적으면서 사람들의 열정은 점차 불타올랐습니다. 촛불 아래 진행된 저녁 수업에서는 젊은이들이 서로를 격려하며 한글에 익숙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한 달 후 마을에는 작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제 할머니께서 처음으로 약초 처방전을 한글로 적으신 것입니다. 서툴게 쓰인 글씨 속에서도 우리 전통이 다시 살아날 희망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지혜는 잊혀지지 않을 것이다. 우리의 언어와 문화를 지켜낼 수 있게 됐어. 그때부터 우리는 한 글자 한 글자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문자 교육이 아니라 잃어버린 자존심을 회복하는 헌신적인 여정이었습니다. 아이들의 변화는 더욱 눈부셨습니다. 한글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눈빛은 무식한 부족의 아이들이 아닌 꿈을 향해 당당히 나아가는 희망의 빛으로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열 살 소년 다니엘은 이제 제 꿈을 글로 쓸 수 있어요. 글씨가 제 꿈을 훨씬 크게 만들어줍니다. 라며 기쁨을 표현했습니다. 비가 쏟아져 마을 회관 지붕이 새던 날에도 우산을 쓰고 모여 앉아 수업을 이어가는 모습은 우리 모두에게 굳건한 의지를 심어주었습니다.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촛불 아래에서 공부하는 청년들의 열정은 누구도 꺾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마을의 변화는 점차 일상 곳곳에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상인들이 직접 가격표를 작성하며 처음에는 혼란과 실수가 있었지만 곧 한국인 선생님들의 특별 수업 덕분에 숫자와 단위, 영수증 작성법까지 체계적으로 배우게 되었습니다. 특히 전통 약초를 판매하던 우리 어머니의 변화는 눈부셨습니다. 어머니는 매일 밤 약초의 효능과 사용법을 한글로 기록하시며 여러 사람이 함께 검토하는 체계를 마련해 실수를 줄이고 고객과의 신뢰를 쌓아가셨습니다. 전통 의술도 새로운 변화를 맞이했습니다. 할머니와 한국인 의사 선생님들이 함께 전통 처방과 현대의학의 안전 기준을 조율하며 마을 주민 모두가 신뢰할 수 있는 의술 도감을 만들어냈습니다. 기록 작업을 통해 잊혀져 가던 약재와 처방들이 다시 소생하자 마을 전체에 희망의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한글 교육은 단순히 문자 능력 향상을 넘어서 마을 의료 상황에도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이제 약봉지에 적힌 복용법을 누구나 읽을 수 있게 되었고 의사의 처방도 명확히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픈 이가 생기면 마을 사람들은 증상과 약 사용 기록을 꼼꼼히 남기며 우리만의 의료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임산부들이 매일 자신의 상태를 기록해 조산사와 공유하는 임산부 다이어리 프로그램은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글 교육이 시작된 지 일 년이 되는 날 에티오피아 교육부 관리들이 우리 마을을 직접 방문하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 년 사이 문맹률이 육십 퍼센트나 낮아졌다는 놀라운 기록과 한글을 바탕으로 영어와 스와힐리어까지 아우르는 삼중 언어 교육 시스템이 주목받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먼저 우리말을 한글로 탄탄하게 배우고 그 후에 다른 언어를 습득하는 방식으로 특히 수학과 과학 분야에서 눈부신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열 살 소녀 소피아는 우리말로 배운 분수 개념이 훨씬 쉽게 이해돼요 라고 감탄하며 말했습니다. 교실 벽면에는 아이들이 한글로 그린 꿈의 지도들이 가득 걸려 매일 아침 자신들의 꿈을 되새기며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또한 과거 집안일에 시달리던 여학생들이 이제는 자신의 꿈을 키우며 학업에 전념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 아버지는 딸의 일기를 보니 의사가 되고 싶어하는 꿈이 숨어 있었음을 깨달았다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우리 마을의 변화 소식은 에티오피아를 넘어 에리트레아, 우간다 등 인근 여러 나라로 퍼져나갔습니다. 해외 교육자들이 직접 방문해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교육 모델을 배우고 유엔 교육문화기구 전문가들도
전통의술과 현대의학을 한글로 기록해 통합하는 방식이 매우 인상적이다.
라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또한 다양한 문화권의 방문객들이 한글 수업에 참여하며 자신들의 언어 교육에 한글을 도입하는 아이디어를 얻는 등 우리의 이야기는 세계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가장 감동적인 순간 중 하나는 여러 외국인 방문객들이 한글, 스와힐리어, 그리고 영어로 차례로 꿈을 발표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모습은 마치 한 편의 감동 영화처럼 사람들의 가슴에 깊이 남았고 곧이어 여러 나라에서 우리의 교육 방식을 배우고 싶다는 제안이 쏟아졌습니다. 우리 마을은 이제 아프리카 교육 혁신의 상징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으며 매달 해외 교육자들이 방문하고 청년들이 인근 마을로 한글 교육을 전파하며 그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모든 변화의 시작을 기념하기 위해 우리는 특별한 날을 손꼽아 기다려왔습니다. 몇 주 전부터 마을 사람들은 직접 현수막을 만들고 전통 공연과 함께 축제 분위기를 준비하며 먼 곳에 계신 한국 선생님들께 초대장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마을에 한글이 전해진 지 정확히 삼 년이 되는 날입니다. 아침부터 마을 곳곳은 축제의 열기 속에 휩싸였고 입구에는 한글과 함께한 삼 년, 우리의 꿈이 현실로라는 현수막이 걸렸습니다. 축제의 절정은 삼 년 전 자신조차 쓸 줄 몰랐던 할머니께서 당당히 연단에 올라 연설을 시작하신 순간이었습니다. 할머니의 목소리는 깊은 울림과 함께 전 마을에 퍼졌습니다.
삼 년 전 우리는 글도 모르는 가난한 부족이었소. 그러나 세종대왕님의 한글이 우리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었고 이젠 우리의 전통은 영원히 지켜질 것입니다.
이어 한 청년이 저는 곧 아디스 아바바 의과대학에서 공부를 시작할 것입니다. 라고 외치자 할머니는 눈물을 머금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리사야, 내가 의사가 되는 것보다 우리 전통 의술이 현대의학과 어우러져 꿈을 펼치는 것이 더 큰 기쁨이오. 이 꿈은 내가 평생 기도해온 것이오.
행사 막바지에는 마을 사람들이 한 목소리로 외치는 감동의 합창이 이어졌습니다.
한글, 우리에게 희망을 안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새로운 삶의 문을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순간 오백 년 전 세종대왕이 창조한 문자가 에티오피아의 작은 마을에 새로운 빛과 희망으로 다가왔음을 모두가 실감했습니다. 이후 여러 인터뷰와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청년들은 미래에 대한 열망과 자신감을 드러냈고 어르신들은 잃어버렸던 전통 지식을 다시 계승하게 된 기쁨을 나누었습니다. 한 선생님은 이제 우리 마을의 아이들은 세계를 향해 꿈을 펼칠 수 있습니다. 라며 감동의 눈물을 흘렸고 또 다른 어르신은 우리의 지혜와 전통이 한글을 통해 다시 살아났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변화는 단순한 문자 교육을 넘어 마을 전체의 삶의 방식과 미래를 새롭게 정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의 글씨를 보며 격려하고 매일 밤 촛불 아래에서 미래를 향한 열망을 나누던 모습은 그 어떤 위대한 혁신보다 값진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마을 외곽에서는 한글 교육을 받은 청년들이 다른 이웃 마을로 직접 찾아가 자신들이 배운 것을 나누며 새로운 세대를 위한 교육의 불씨를 지펴나갔습니다. 바르마르 마을의 이야기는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서 전 세계에 희망과 영감을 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한글은 이제 단순한 문자를 넘어 삶을 변화시키는 도구, 그리고 우리 모두가 꿈을 이루는 열쇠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중국 등 일부 지역에서는 여전히 한자가 한글보다 우월하다는 주장이 제기되곤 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한글이 가져온 변화와 희망을 직접 목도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한글의 위대함을 전 세계에 알리는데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주변 사람들과 공유해 주신다면 우리 위대한 문자의 가치를 더욱 확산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